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할 지옥에 대한 주제는 논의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무시할 수 없는 주제입니다. 성경은 지옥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죄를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형벌과 고통이 있는 실제 장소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예수님은 의인과 악인이 갈라지고 악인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보내어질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형벌이 아니라 영원한 형벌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5절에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이 당연하게 여기거나 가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을 통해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한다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마가복음 9장 47, 48절에서 예수님은 지옥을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을 기다리는 영원한 고통과 괴로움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우리가 이러한 운명에 직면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뤄놓은 구원의 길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9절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고 주의 면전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고 우리 자신의 삶을 검토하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로 이끄는 방식으로 살고 있지 않음을 확인해야 하는 경고입니다. 결론적으로 지옥의 현실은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무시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의 삶을 추구하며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구원받은 여러분, 그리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을 붙잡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힘씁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천국에 대한 주제에 대한 짧은 설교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의 궁극적인 목적지인 천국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성경은 천국이 영원한 기쁨과 평화와 사랑의 장소이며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우리는 천국이 어떤 모습일지 살짝 엿볼 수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옛 질서가 지나갔고 더 이상 죽음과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남편을 위해 아름답게 차려입은 신부처럼 준비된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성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맑은 강이 있을 것입니다. 생명나무는 12가지 열매를 맺어 달마다 그 열매를 맺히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되리라고 말해줍니다. 하나님 자신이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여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가진 소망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을 약속받았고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우리 주님과 구세주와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영광을 돌리며 이 소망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힘쓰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할 그날을 기다리며 이 소망을 주위 사람들과 나누는 일도 기억합시다. 이 세상의 빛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사랑과 구원으로 향하게 합시다. 언젠가 우리 주님과 구세주와 영원히 함께하게 될 하늘에 우리의 눈을 항상 고정시키기를 바랍니다. 아멘.